누가 김용빈 곁을 지키는가? 트로트 스타의 눈부신 빛 뒤 놀라운 두 인물의 존재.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김용빈. 수많은 화려한 무대와 팬덤의 환호 속에서 그는 점점 더 큰 별이 되어가고 있다. 그러나 그가 가장 빛나는 순간에도 곁에서 묵묵히 그를 지탱하는 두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쏠리고 있다. 최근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건 바로 김용빈 곁을 늘 함께하는 두 인물의 정체였다. 콘서트 대기실, 방송국 복도, 지방행사 무대 뒤 어디서든 그를 따라다니는 두 사람. 팬 커뮤니티와 온라인 게시판에는 이런 추측이 이어졌다. 늘 같은 나이에 죽이 잘 맞는 친구가 함께 있던데 혹시 손비나 아니에요? 관리자로 보이는 남성분이 있는데 표정에서 충성심이 느껴진다. 결국 밝혀진 두 사람의 정체는 절친 손비나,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내기 친구와 현재 김용빈의 전담 남성 매니저였다. 동갑내기 손비나 무대 위 형제 같은 존재. 손비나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 김용빈에게는 또 하나의 형제 같은 인물로 알려져 있다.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으로 음악적 취향과 인생관이 놀라울 만큼 닮아있다. 과거 한 인터뷰에서 김용빈은 이렇게 말했다. 비나는 제게 단순한 친구가 아닙니다. 저를 가수로서뿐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도 온전히 이해해주는 몇 안 되는 사람이에요. 실제로 무대 뒤에서 손비나는 늘 그에게 농담을 건네며 긴장을 풀어주고 실패했을 때는 누구보다 먼저 다가와 등을 두드려준다고 한다. 또 한 명이 든든한 동반자는 현재 김용빈을 책임지고 있는 남성 매니저다. 업계에서는 그를 두고 연예계의 혹독한 세계 속에서 방패와 같은 존재라 부른다. 한 관계자는 이 매니저는 단순히 스케줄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김용빈의 건강, 심리 상태, 팬과의 소통까지 챙기는 올라운드 서포터다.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건 그의 철저한 뒷받침 덕분이라고 귀띔했다. 냉혹한 연예계 속 진짜 관계. 연예계는 화려하지만 동시에 냉정하다. 많은 관계가 이해득실에 의해 맺어지고 쉽게 깨진다. 그러나 김용빈을 둘러싼 이 두 인물은 예외였다. 사람은 극한의 경쟁사회 속에서 조건 없는 관계를 갈망합니다. 김용빈이 손비나와 매니저에게서 얻는 건 단순한 동료애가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심리적 안식처입니다. 팬들의 반응, 진짜 가족보다 더 가족 같다. 이 사실이 알려지자 온라인 팬덤 사랑비는 뜨겁게 반응했다.
용빈 오빠가 빛날 수 있는 이유를 이제 알겠다. 손빈아 씨와 매니저님, 우리도 감사합니다. 가수와 팬 사이에도 결국 진정한 인간관계가 필요하다는 걸 느낀다. 트로트계의 신성으로 떠오른 김용빈. 하지만 그가 단단히 설 수 있는 이유는 무대의 조명 때문만이 아니었다. 늘 뒤에서 힘이 되어주는 손빈아와 매니저. 이 두 별이 있었기에 오늘의 김용빈이 존재한다. 그는 화려한 무대에서 팬들의 사랑을 받지만 진짜 인간 김용빈을 지탱하는 건 바로 이 두 사람의 변함없는 믿음과 우정이었다. 무대 위 스타 김용빈을 만든 건 무대 뒤에서 함께 웃고 울어준 두 사람이었다.